사사기가 여호수아가 끝나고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정복하고 땅을 분배하고 난 다음에 그 사울이라고 하는 임금, 이스라엘 초대 임금이 세워질 때까지 350년 동안을 범죄, 진노, 구원이라는 이 사이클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돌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행한 범죄는 뭐냐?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는 어떻게 나타났느냐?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이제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범죄예요. 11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어요. 그리고 바알을 섬겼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미국의 그 신앙 잡지 크리스찬 투데이에서 그 미혼 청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어요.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 중에 15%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천국 간다. 나머지 85%는요, 교회에 빠지지 않고 잘 다니면 천국 간다. 착하게 살면 천국 간다. 믿음을 위해 노력하면 천국 간다. 성경을 한번 읽으면 천국 간다. 더 충격적인 게 뭔지 아세요? 이 대상자들은 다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바른 신앙 갖는 것 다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지 않으면 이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결국 세상에 바알을 따라서 다 떠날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는 이 신앙생활 잘하는 것에 있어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 성경 읽어라. 성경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기도해라. 기도해가지고 천박한 영혼을 본 일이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진노예요. 하나님 앞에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 반드시 진노로 응징하시는 거예요. 왜? 더 이상 죄가 번져나가지 못하도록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우리 인생에 다 하나님 앞에 가게 되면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심판대의 저울 앞에서 어떠실 것 같습니까? 잘 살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믿는 자처럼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이웃 사랑할 줄 알고, 그러면서도 늘 겸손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 그랬잖아요. 우리 모두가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할 것을 구할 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부짖을 때 사사를 세우셔서 이들을 구원하셨어요. 여러분, 울부짖을 때 하나님의 뜻을 돌이켰다는 건 회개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인간은 약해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죄 지은 우리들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기도하라 했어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하시고 내 죄를 하나님 앞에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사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것은 이들이 회개했기 때문에, 착한 일을 했기 때문에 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우리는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은 사랑이다라는 걸 증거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을 받고 그 사랑 안에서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라는 거예요.